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좌표 평면에 P, A, B가 있고요. 일사분면에 있네요. 어, 직선 오피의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이 Q. 뭐 이런 얘기 있으니까 그림을 좀 개, 개형을 좀 그려보시면은 A, B, P가 여기 있습니다. 아, 팔이네요. <laughs> 자, 간만에 정말 팔이는 오랜만에 보네요. 안녕. 자, 팔이. 그래서 아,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오피, 오피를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어, 요거의 수직인 직선이 Y축하고 만나는 점입니다. 여기가 Q예요. 자, large R을 갖다가 마이너스 A분의 일, 영이니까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large R은 한 이쯤에 대충 찍고요. 그랬을 때 오큐알 넓이의 최소값, 요거의 최소값 오큐알. 왜 식 세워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 현식이 질문이 뭐예요? Question, 어떤 부분에 대한 질문인가요? 어디까지 했니 너?
시, 이거 시간이 상황이.
아, 넓이를 구하셔야 되니까 넓이를 뭐 S라고 해보시면은 S는 이분의 일의 밑변이 뭐가 되냐? 여기서 여기까지 R좌표가 저거니까 A분의 일이 되겠고요. 자, 높이는 뭐가 되냐? 요게 되겠네요. 그럼 요게 된다는 거는 여기가 아까 수직이었으니까 Y절편 따야 되니까 Y절편 따주시면은 파란색의 직선이 Y는 기울기가 얘랑 수직, 얘 기울기가 A분의 B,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럼 Y절편의 좌표는 영 대입하니까 B분의 A제곱 플러스 B 나오네요. 왜 이러고 하면 되겠네요. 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냥 통분해서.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요거의 최소값 구하시면 되는데, 식은 뭐 다분히 뭐 이는 빼내시면은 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뭐가 보여요? 하트로 찢어주시면은 A분의 B, B분의 A가 보이겠는데? 식을 잘못 세운 거야 뭐야?
뭐 <laughs> 이게 자기가 그러니까 너, 너 제가 예전에 우리가 아주 진짜 마플에 이런 교재 문제가 있진 않겠지만은 정말 극강의 난이도 문제가 아니면 여러분이 해설을 들으면서 이해가 안 되는 문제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풀어오셔서 질문하시는 분들은 해설을 들으면서 자기가 내가 어디가 안 됐는지를 갖다가 잘 체크해 두시고 해야, 그래야지 효과가 좀 더 높겠죠. 안 풀고 수업 들으시는 분들은 뭐 지금 질문한 사람한테 감사한 마음으로 음? 공손하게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고. 풀었어요?
네.
그래요? 맞았어요?
네. 아니, 아니요.
네, 아니요?
네. 틀렸다고 말했어요.
근데 이 정도 문제는 우리가 크게 변별은 없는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이 그냥 만약에 내가 안 풀어주고 여러분이 풀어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시험에서 직면을 해도 좀 풀어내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